내가 좋아해서 싫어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드라마 전문 채널 드라마콕콕입니다. 오늘은 현재 가장 뜨거운 화제를 모으고 있는 SBS 금토 드라마 우주메리미의 5회를 미리 예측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화 예고편에서 공개된 한 대사부터 살펴보시죠. 다른 남자랑 있는 게 싫다고요? 내가 좋아해서 싫어요. 최우식이 연기하는 김우주가 정소민이 연기하는 유메리에게 던진 이 고백! 단순한 사랑 고백일까요? 저는 이 대사 속에 숨겨진 세 가지 층위를 발견했습니다. 지금까지 사회를 통해 우리는 복잡하게 얽힌 인물 관계를 목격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김우주와 유메리가 단순히 위장결혼 계약 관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회 마지막 충격적인 사실이 하나 밝혀졌죠? 바로 두 사람이 어린 시절 이미 한 번 만났다는 것입니다. 99cm의 작은 소녀 메리, 버스 무료 승차 기준인 100cm에 1cm가 모자라 무료로 버스를 탈 수 있었던 그 아이. 그리고 그날 아버지를 잃고 울던 소녀 대신 울어준 소년. 그 소년이 바로 김우주였습니다. 한 번만 안아주시면 안 될까요? 라고 물었던 소녀와 나 대신 울어준 사람이라고 기억하는 소년. 이 운명적 만남이 20년 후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 5회는 그 서막을 열 것으로 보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우주는 이미 메리를 알아봤지만 침묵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말하지 않는 걸까요? 이것은 단순한 망설임일까요? 아니면 전략적 선택일까요? 드라마는 이 질문을 통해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극대화하고 있습니다. 5회 예고에서 우리는 불길한 조짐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백상무님이랑 일을 같이 한다고요? 하루에 총 3번 무조건 전화요. 이 대사가 의미하는 바는 명확합니다. 백화점 직원 백상무가 단순한 조연이 아니라 두 주인공의 위장 결혼을 위협하는 핵심 인물로 부상한다는 것이죠. 제가 분석한 바로는 백상무는 명순당 신제품 출시 과정에서 감리관 역할을 맡게 될 것 같습니다. 이는 메리 디자인과의 협업을 의미하고 필연적으로 메리와 백상무가 자주 만나야 하는 상황을 만들어냅니다. 하루 3번의 전화, 수시로 이뤄지는 미팅, 이것을 지켜보는 우주의 심정은 어떨까요? 여기서 우리는 고전적인 질투 플롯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메리미는 그보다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우주의 질투는 단순한 감정적 반응이 아니라 위장결혼이 들킬 수 있다는 위기감과 겹쳐집니다. 진짜인지 가짜인지 모호한 이 감정의 경계선이야말로 이 드라마가 가진 가장 큰 매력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집 주인 아까 그놈 맞지? 5회 예고편에서 가장 충격적인 대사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서범준이 연기하는 메리의 전 약혼자가 50억 타운하우스의 진짜 주인을 알아본 것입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요? 첫째, 서범준은 메리가 위장 결혼을 통해 타운하우스를 획득했다는 사실을 눈치챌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째, 자신이 바람을 피워 파혼했던 전 약혼녀가 불과 몇 달 만에 다른 남자와 50억짜리 집에 살고 있다는 사실에 분노할 것입니다.
셋째, 그리고 이것이 가장 위험한 부분인데 그는 이 사실을 무기로 메리를 협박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 선택은 메리 너였어! 라는 예고편 대사를 주목해 보십시오. 이것은 단순한 후회 표현이 아닙니다. 소유욕과 집착 그리고 되찾고자 하는 욕망이 뒤섞인 위험한 신호입니다. 메리는 이제 두 가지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서범준의 협박에 굴복할 것인가, 아니면 우주와 함께 맞설 것인가. 3개월, 타운하우스 명의 이전까지 필요한 시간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시간적 설정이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가 변화하기에 충분한 시간적 장치입니다. K드라마의 공식을 따르자면 3개월은 적대적 관계가 우정으로, 우정이 사랑으로 변하기에 최적화된 기간이죠. 5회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동거생활. 저는 이 부분에서 제작진의 섬세한 연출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마주치는 첫 순간의 어색함, 욕실 사용 순서를 정하는 사소한 규칙들, 냉장고 속 음식을 나누는 일상의 순간들, 이 모든 것들이 쌓여 진짜 부부보다 더 진짜 같은 관계를 만들어갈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두 사람이 정한 동거 규칙이 하나씩 무너지는 과정입니다. 필요할 때만 부부 연기, 개인 생활 간섭 금지, 3개월 깔끔하게 정리. 이 규칙들은 5회를 기점으로 하나둘씩 균열이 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균열 사이로 진짜 감정이 스며들겠죠. 다시 처음에 그 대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다른 남자랑 있는 게 싫다고요. 내가 좋아해서 싫어요. 이 고백의 타이밍을 분석해보면 흥미로운 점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쌍무의 등장, 서범준의 위협, 그리고 응수의 압박. 이 모든 외부 요인들이 겹쳐진 순간에 나온 고백입니다. 과연 이것이 순수한 감정의 표현일까요? 저는 이 고백에 세 가지 층위가 있다고 봅니다. 첫 번째는 보호 본능입니다. 백상무와 서범준으로부터 메리를 지키려는 마음. 두 번째는 전략적 선택이다. 위장 결혼을 더 완벽하게 만들기 위한 연기의 연장선. 그리고 세 번째, 이것이 가장 중요한데 자신도 모르게 싹튼 진짜 감정입니다. 우주는 아마도 자신의 감정을 정확히 구분하지 못할 것입니다. 연기인지 진심인지 계산인지 감정인지 이 모호함이야말로 5화의 핵심 정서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5회 예고편에서 가장 무거운 대사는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제 생일날 부모님이 돌아가셨거든요. 저 때문에. 이 대사는 메리라는 캐릭터의 근원적 상처를 드러냅니다. 왜 그녀가 그토록 독립적이고 강한 척하는지, 왜 혼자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는지 그 이유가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제 예측으로는 메리의 부모님은 그녀의 생일 선물을 사러 가던 중 사고를 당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린 메리는 자신 때문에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는 죄책감을 평생 안고 살아온 것이죠. 이것은 단순한 backstory가 아니라 메리가 진정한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는 심리적 장벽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우주가 이 사실을 알게 되는 순간 두 사람의 관계는 새로운 국면을 맞이할 것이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은 소년과 부모님을 모두 잃은 소녀. 이 두 상처받은 영혼이 서로를 치유해가는 과정이 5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빠를 구제해줄 사람이 누가 있을까? 멀리서 찾을 필요는 없지. 예고편의 이 대사는 명순당 가문 내 권력투쟁이 본격화됨을 시사합니다. 응수는 우주를 견제하기 위해 메리를 이용하려 합니다. 집안에서 안 쫓겨난 게 어디야? 라는 대사가 암시하듯 우주의 팀장 자리는 언제든 빼앗길 수 있는 불안정한 위치입니다. 5회에서 응수는 메리 디자인과 별도의 계약을 제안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즈니스 제안이 아니라 우주를 고립시키려는 전략적 포석입니다. 미는 이제 명순당 가문의 권력 게임에 원하든 원하지 않든 휘말리게 된 것이죠. 흥미로운 점은 메리의 선택입니다. 비즈니스적으로는 응수의 제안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주와의 관계를 생각한다면 이 딜레마는 메리가 우주를 단순한 계약 상대로 보는지 아니면 그 이상의 존재로 보는지를 시험하는 리트머스 시험대가 될 것입니다. 드라마는 이제 본격적인 로맨스 구간에 진입합니다. 3개월이라는 시한부 설정은 두 사람의 감정을 가속화시키는 장치로 작용할 것입니다. 매일 줄어드는 디데이 카운트는 시청자들의 안타까움을 자극하겠죠. 5회에서 우리가 목격하게 될 장면들을 예측해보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 일상의 스킨십. 백상무나 이웃 주민들 앞에서 연기하던 스킨십이 점점 자연스러워지는 과정. 처음엔 어색하게 손을 잡던 두 사람이 어느새 자연스럽게 서로를 터치하게 됩니다. 두 번째, 감정의 혼란. 이거 연기 맞죠? 라고 확인하고 싶지만 차마 묻지 못하는 순간들. 상대의 진심이 궁금하지만 자신의 마음도 확신할 수 없는 상태. 세 번째, 결정적 순간. 서범준의 위협이나 백상무의 의심 앞에서 서로를 진심으로 보호하려는 순간. 이때 두 사람은 자신의 진짜 마음을 자각하게 될 것입니다. 타운하우스는 단순한 배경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캐릭터입니다. 50억이라는 가격, 3개월 후 명의 이전, 그리고 실태조사. 이 모든 설정에는 숨겨진 의미가 있을 것입니다. 제 분석으로는 이 타운하우스는 명순당 가문과 깊은 연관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백상무가 집요하게 확인하려 했던 이유, 응수가 관심을 보이는 이유, 그리고 할머니가 우주의 결혼을 서두르는 이유, 이 모든 것이 타운하우스를 중심으로 연결되어 있을 것입니다. 5회에서는 이 비밀의 일부가 드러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어쩌면 이 집은 할머니가 우주를 위해 준비한 시험 무대일 수도 있습니다. 진짜 며느리감을 찾기 위한 혹은 우주의 경영 능력을 시험하기 위한. 5회는 전체 16부작 중 정확히 3분의 1 지점입니다. 드라마 구조상 이 시점은 매우 중요합니다. 인물 소개와 기본 설정이 끝나고 본격적인 갈등과 로맨스가 시작되는 지점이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은 5회에 여러 폭탄을 준비한 것으로 보입니다. 우주의 고백, 서범준의 등장, 백상무의 의심, 응수의 계략, 그리고 메리의 과거 공개. 이 모든 요소들이 5회에 집중되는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리려는 전략적 배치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5회 엔딩입니다. K-드라마의 전통을 따른다면 5회는 충격적인 클리프행어로 끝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 예측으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가능합니다. 첫 번째, 키스 엔딩. 서범준이나 백상무 앞에서 위장 결혼을 숨기기 위해 시작한 키스가 진짜가 되는 순간 카메라는 두 사람의 놀란 눈빛을 클로즈업하며 끝! 두 번째, 정체 탄로 위기. 서범준이 너희 위장결혼이지? 라고 폭탄 선언을 하는 순간에서 끝! 다음까지 시청자들의 궁금증을 극대화하는 전략. 자, 이제 5회를 어떻게 봐야 할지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첫째, 우주의 미세한 표정 변화를 주목하십시오. 특히 백상무와 메리가 대화할 때 서범준이 등장할 때의 표정, 최우식 배우의 섬세한 감정 연기를 놓치지 마세요. 둘째, 메리의 선택의 순간들을 기억하십시오. 응수의 제안을 받아들일 것인가, 우주의 고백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 정소민 배우가 표현하는 내적 갈등의 순간들, 셋째, 조연들의 움직임을 놓치지 마십시오. 백상무의 진짜 의도, 서범준의 숨겨진 계획, 응수의 다음 수위들의 행동 하나하나가 후반부 전개의 복선이 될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주메리미 5회는 이 드라마의 진정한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 위장이 진짜가 되어가는 과정, 계약이 사랑으로 변해가는 순간들, 그 모든 것이 5월부터 본격화됩니다. 과연 메리와 우주는 3개월 후에도 함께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계약대로 깔끔하게 헤어질까요? 그 답은 5회부터 조금씩 드러날 것입니다. 그럼 저는 5회와 본방송을 시청한 후 다시 더 자세한 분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드라마 전문가 드라마콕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메리 씨 좋아하나 보죠. 다른 남자랑 있는 게 싫다고요. 내가 좋아해서.